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한자의 갈지자의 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갈지자는요, 한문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건데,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실제 갈지의 용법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 왜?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갈지자는요, 관계사. 관계사라는 건 다른 말로 이제 계사라고도 합니다. 계사. 근데 또 관계사라고도 하고 계사. 어디 어디 사이에, 두 낱말 사이에 껴가지고 서로의 관계를 맺어주는 거기 때문에 관계사 또는 계사라고 합니다. 계사. 자, 그래서 이건 뭐뭐의에 해당하는 겁니다. 조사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천지지간 하면 하늘천과 하늘과 땅의 사이. 그래서 천지지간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이 지자를 씁니다. 예. 천지지간, 하늘과 땅의 사이 그런 뜻. 자, 예를 들면 우국, 뭐뭐 하는, 그러니까 우국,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선비사자, 우국지사, 그러면 나라를 걱정하는 선비, 뭐뭐 하는, 그러니까 우국과 사를 연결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지자입니다. 그 다음에 선견지명하면 앞을 내다보는 명철함, 그걸 바로 이제 선견지명할 때 이 지자입니다. 그래서 이 지자는요, 관계사로 쓰인 거고요. 그 다음에 동사 뒤에 오면 이게 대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애지중지하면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중히 여긴다 그런 뜻입니다. 자, 동사 밑에 쓰면 뭐예요? 대명사로 쓰이는 겁니다. 대명사. 예, 그래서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중히 여긴다. 그 다음에 역지사지, 입장을 바꿔놓고 그것을 생각해본다 그런 뜻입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땅을 바꿔놓고, 즉 서로의 입장을 바꿔놓고 그것을, 자, 동사 밑에 쓰기 때문에 이건 대명사로 쓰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생각한다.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한 거지만 사실 누가 요즘은 한문을 가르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지자가 나와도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모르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지자의 용법을 확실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한 가지 있습니다. 또 이 지자는요, 동사로도 쓰입니다. 가다는 뜻. 그래서 우리가 갈지자라고도 얘기합니다. 근데 동사로 쓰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